자, 야구에는 점심 브런치. 안녕하세요. 전 진행을 맡은 도상현 기자입니다. 제 옆에는 외고 출신이자 삼성 키움 담당하고 계시는 스포츠 서울의 김동영 기자님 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희 작가님이 <laughs> 이렇게 개인정보 노출해도 되는 거야?
아니, 아니 외고 출신이 왜 자꾸 나와?
<laughs> 이 개인정보 이렇게 노출해도 되는 거야? 하여튼 그렇습니다. 어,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이 박진만 감독 대행이 취임 이후에 이렇게 또 화제를 몰고 갔었던 일이 드물었었던 것 같은데 이 얘기를 저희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이제 어, 삼성 담당 기자가 밝히는 그날의 진실, 이제 박진만 감독 대행과 또 이제 정현욱 코치, 이제 더그아웃에서 서로 의견 충돌이 있는 모습이 카메라에 잡히면서 이 많은 야구 팬들에게 또 화제가 됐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다투는 것처럼 보이면서 좀 논란이 있었고 또 다음날 이제 박진만 대행이 어, 싸운 건 아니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중계 방송에 뭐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있었는데 정 코치가 이제 대답을 한 다음에 돌아섰는데 이를 본 박진만 대행이 야!
예.
이래가지고 <laughs> 그 있잖아요. 이제 뭐 많이 사회생활 다 해보시고 또 혹은 이제 뭐 군대 생활 해보신 분들은 뭐 다 이거 아시더라고요.
예. 예.
어떻게 대충 이렇게 뭉개고 이렇게 돌아설라 그러면은 이게 불러 세워가지고 이러는 모습, 아 이거 피티에스디 온다 뭐 이러신 분들도 계셨는데 저희가 영상 같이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지금 이 정현욱 코치가 이렇게 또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 같아요. 박진만 대행도 이렇게 자신의 의견을 또 얘기를 하고 돌아설 때 야! <laughs> 어, 야! 그죠? 아, 입모양이 이게 다 잡혀있는 바람에 아, 이 두 분도 굉장히 또 곤란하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laughs> 아마 모르셨을 것 같습니다. 이게 잡힌지 모르셨을 것 같습니다.
사장님 다 잡힌 거 모르셨고 두 분 다.
네.
그리고 사실 일단 기본적으로 둘이 친해요.
야, 씨. 네. 네. 엄청 친하다고는 하시더라고요.
둘이 친하고 구십육 년 프로 입단 동기이기도 하고 박진만 대행이 이제 삼성 오고 나서는 지금 선수부터 코치까지 지금 십 년 넘는 세월을 함께하고 있는데 이것 관련해서 제가 마침 이날 현장에는 없었어가지고 아 참고로 둘이 나이는 박진만 감독 대행이 한 살이 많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네네.
그 정현욱 코치가 칠십팔로 등록이 돼 있는데 원래 칠십칠인가 그래요.
음.
한 달, 한 살 많고 박진만 감독이 일 년 이제 유급을 했나 그래갖고 프로 입단이 동기입니다.
네네.
구십육 년 동기고 어제 이제 박진만 대행하고 통화를 해봤어요.
음.
<laughs> 전화해서 근데 그 정현욱 코치랑 그 얘기하신 것 때문에 판이 커졌습니다. 그랬더니 막 웃더니 그게 그럴 일이 아닌데.
네.
<laughs>
그럴 일이 아니다. 네.
진짜 별일 아닌데 아유 너무 자기도 너무 당황스럽다고.
네.
그러니까 뭐 이미 다 끝난 얘기고 둘이 그러니까 둘이 기본 우리 둘이 친해요.
음.
친한 가족끼리도 다 알고 엄청 친한데 거꾸로 어떻게 생각하면 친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냐.
네네. 음.
그리고 이제 그 어쨌든 박진만 감독 대행이 투수 파트 전문가는 아니니까 코칭 스태프 그 감독 대행 딱 오고 나서 첫 마디가 각 파트별로 나한테 의견, 의견 개진을 활발하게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정현욱 코치가 이제 뭐 또 투수 운영 관련해서 뭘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네, 그렇죠. 음.
그럼 그거 관련해서 이제 서로 의견 주고받다가 목소리가 높아진 그런 케이스라고 봐야 되는데 그럼 거꾸로 생각하면 안 친하면 저렇게도 못해요.
그렇죠. 음. 아, 그렇죠. 사실은. 네.
네, 안 친하면 저렇게도 못하고 조직 내에서 이제 옛날에야 뭐 야, 해 이러면 하는 거지만 요즘은 또 안 그렇잖아요.
음.
뭐 소통, 소통, 노래를 노래를 부르는데 그러면 서로 의견 개진하고 이게 건강한 조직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그리고 박진만 감독도 그 얘기 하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것보다 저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난 더 믿음이 간다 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전혀 뭐 문제될 그런 상황은 전혀 아니고.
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이제 감독 대행으로 취임하고 나서 이제 투수 쪽 부분은 이제 정현욱 코치에게 맡기는 부분이 또 굉장히 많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예. 네.
이제 그래서 서로 이제 의견을 나누다가 이 사실 이제 정현욱 코치가 이제 뭉개고 이렇게 돌아선 게 사실은 감독 입장에서는 야, 말 안 끝났는데 왜 돌아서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예. 아, 그럼요. 아, 어쨌든 간에 대행이든 뭐든 감독인데.
그니깐요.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외수님도 딱 보니까 싸운 거구만. 아니라고 하네. 뭐 이래 뭐 싸웠다고 하냐. 그냥 공개적으로 뭐 싸웠다고 하냐. 근데 저는 오히려 인터뷰 보면서 아, 그랬던 거는 맞다. 그러니까 이제 감정이 격해졌던 거는 맞다.
네.
저는 이런 얘기를 하신 게 그래 싸운 거는 맞는데 이게 오히려 진짜로 두 분이 서로 사이가 안 좋으셨다면은 그냥 이렇게 뭉개고 넘어갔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아, 그랬었던 건 맞는데 이게 뭐 나쁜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던 게 오히려 더 건강한 조직의 모습이 아닌가라고도 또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실제로 박진만 감독 대행 이날 요 장면 보고 팬분들께서 아, 하, 하도 이제 평소에 좀 웃는 상이고 이러시다 보니까 아, 또 그런 줄 알았는데 어, 아니네, 세네, 뭐 이렇게 느끼셨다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실제로 좀 어떠신 분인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순둥순둥하게 하얗고 순둥순둥하게 생겼을 뿐이죠.
음.
그러니까 뭐 야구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현대 출신이잖아요.
<laughs> 그 느낌이 딱 옵니다.
네, 현대 유니콘스 출신이잖아요.
네, 현대 출신. 네.
그 빡빡한 사람들 많이 있는 곳에서 고졸 일 년차부터 일 군에서 뛴 사람이에요.
음. 맞습니다. 아, 그렇죠.
네, 그, 그 현대에서 <laughs> 심지어 김재박 감독 밑에서 그 위에 얼마나 빡빡한 선배들 많았고 이숭용 뭐 등등등 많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거기서 살아남아서 정상에 섰던 사람이고 삼성 와서도 흥망성쇠를 다 받고 모셨던 감독이 김재박 선동열이었는데
음. 맞습니다.
그게 그냥 설렁설렁해서는 물렁물렁 해갖고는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강단이 있고 센 사람이에요.
음.
생긴 게 하얗고 순해서 그렇지. 그리고 정현욱 코치도 이렇게 약간 좀 우직하고 자기 철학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또 그 정현욱 코치 진짜 사람 좋-, 좋고 착하거든요.
맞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둘 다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 생각이 있는 거지.
아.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현욱, 아, 저 박진만 감독, 제가 그냥 감독이라고 할게요.
네.
박진만 감독이 삼성에 이천삼 년, 사 년 그때 넘어와서 그럼 벌써 이십 년 가까운 시간 동안 삼성에서 같이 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친한 것도 이상하고 프로 입단 동기에다가 그러니까 이게 저 한 장면 때문에 둘은 친한데 저 한 장면 때문에 야 싸웠네?
그렇죠. 음.
야 둘이 사이 안 좋은 거 아니야? 갑자기 오른 이렇게 막 판이 커지기 시작하니까 이 친척 누군가 전화 와서 야 둘이 사이 안 좋나?
아. <laughs>
사촌 형이 전화 와가지고 야 둘이 사이 안 좋은 거 아이가?
근데 절대 아니라는 거.
야 그 절대 그런 거 아니라고.
두 분이 진짜 곤란하긴 하시겠다.
<laughs> 네.
네, 지금 이제 삼성사랑님께서 이 허삼영 감독 때는 저런 모습도 없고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서로 의견 전달도 안 되고 그랬던 것보다는 훨씬 좋아 보인다. 또 요런 게 승부욕도 있고 좋아 보인다. 요런 의견을 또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네, 뭐 그렇게 보실 그렇게 보는 게 정상이죠.
음.
그러니까 감독과 코치는 항상 의견 교환을 해요. 그 허삼영 감독이 있을 때 안 했다라는 얘기보다는 이게 이제 화면이 잡히고 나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거죠.
음, 음. 아.
허삼영 감독이 그런 식으로 막 독불장군이었다? 뭐 솔직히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대신 이제 요 장면 같은 경우는 계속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둘은 친합니다.
네. 두 분 친하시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겁니다.
네.
<laughs>
아, 이렇게 이 카메라에 갑자기 잡히는 바람에 이제 이슈가 또 크게 되어버렸는데 두 분 이제 걱정할 것은 뭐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네. <coughs> 네. 네. 그리고 아까 요 댓글에 나왔는데 정현욱 코치 이긴 날에도 지나가는 애들한테 야, 웃음이 나오냐? 라고 했던 사람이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기억이 납니다. 이제 최용호 선수에게 드렸었던 게 기억이 나죠.
네. 우김, 우김이 나오냐로 나오지만.
네, 바, 바리에이션이 또 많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어쨌든 삼성라이온즈 이 박진만 감독 대행 취임 이후에 어쨌든 팀 분위기가 좀 달라졌다는 이제 분위기를 이 평가를 좀 받고 있는데 어떻게 좀 구단 내에서는 어떻게 좀 평가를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어떻게 뭐 다음 시즌 이제 대행에서 이제 정식 감독으로 또 승격될 가능성도 있는지 이런 것도 좀.
네, 저는 있다고 보고요.
음.
그러니까 삼성은 최근 한 십 년, 십수년 사이에 내부 승격을 계속 시켰었죠.
그렇죠.
뭐 류중일 감독도 그랬고, 김한수 감독도 그랬고, 저 허삼영 감독도 그랬고, 뭐 사실 삼성 역대 감독을 통틀어 보면 인연이 없는, 그러니까 삼성 출신이 선수가 됐든 코치가 됐든 혹은 대구 출신까지 넓혔을 때 이 세 개에 걸리지 않는 감독이 몇 없어요.
음. 음. 그렇죠. 뭐 김응용 감독, 선동열 감독.
김응용, 선동열, 백인천 정도?
어.
그러니까 약간 그 연고지 혹은 삼성 출신을 되게 선호하는 팀이기 때문에, 그리고 박진만 감독 또한 이제 삼성에서 선수로 뛰었고 다시 에스케이로 넘어갔다가 코치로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보통 퓨처스 감독으로 간다길래 올해, 올해 초에 퓨처스 감독으로 간다길래 아, 이쪽 착인가 보다.
네네. 음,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죠.
네.
네.
이게 약간 변수?
음.
아, 변수가 승찬이에요.
아.
윗단에서 좋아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이승엽 감독.
네.
네. 아, 지금 이제 <laughs> 예능에서 감독님하고 치지 말고 진짜 삼성 라이온즈를 좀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네. 네. 근데 사실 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직은 아, 너무 이른 것 같은데 코치도 없이 감독 바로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뭐 저 구단이 아니라 저 위에서 더 좋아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예, 그래갖고 그게 이제 요미우리가 그렇잖아요.
네. 음. 아, 수뇌부 쪽에서. 음. 그렇죠.
그 특급 선수였던 사람 은퇴하면 바로 그냥 감독으로 쏴 쏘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그런 게 좀 있어갖고 어, 또 진짜 그럴래나?
스타 플레이어. 네. 음.
뭐 싶긴 한데 <laughs>
그렇습니다. 어, 지금 이런 얘기들이 또 나오고 있다는 점 저희가 알려드렸습니다.
예, 썰은 있어요. 썰은. 예, 예,
네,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제 박진만 감독 대행이 사실 시즌 끝나고 나서 새 판 이제, 이제 새로운 이제 분위기에서 이제 들어왔으면은 더 좋았을 법했지만 지금 이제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감독 대행으로 출발했던 게 다소 조금 이제, 어, 계획과는 어그러진 그런 상황이기는 한데 현재까지로서의 그 박진만 감독 대행, 어, 삼성 선수단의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바뀌고 나서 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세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감독 교체는 충격요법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막 획기적으로 막 야 지금 당장 지금부터 딱 시작해서 가려고 가 이런 개념은 아닌 거니까 그러면 충격, 충격을 줬으면 선수들도 각성을 해야겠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저 제일 정신 차리고 열심히 뛰어야 될 때예요. 그, 그 전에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아까 어제 박진만 감독도 선수들이 좀 마음이 좀 변한 것 같긴 하다.
음.
내가 와서 그렇다기보다는 좀 선수들이 책임감을 느끼고 있지 않겠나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게 딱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재일 선수도 이제 그 주, 주장되고 첫 인터뷰에서 죄송하다, 허삼영 감독님 죄송하고 우리가 못해서 가셨는데 감독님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남은 시즌 더 잘해야 되지 않겠냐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선수들 분위기 지금 사실 전력만 놓고 봤을 때 삼성이 지금 당장 뭐 이십 연승 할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실.
또 그 선수 그 선수 그대로 가는데 당장 성적이 확 좋아지면 그건 그대로 <laughs> 이상한 거니까.
그, 그러면은 진짜 말씀 나오는 것처럼 뭐 태업했냐?
예. 맛 좀 볼래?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지금 당장 성적이 막 눈에 띄게 좋아져 이런 개념보다는
일 위가 짬뽕.
음.
그냥 쉽게 지지 않는 팀이라는 이미지만 심어도 지금 박진만 대행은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게 아닌, 잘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또 시즌을 잘 마무리하는 게 일단은 박진만 감독으로서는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인 것 같다.
네네. 저 수습만 잘해도 잘한 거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